이천이십육 년 사공오공도 노후지원금 소득 제한 없이 천만 원 챙기세요. 사공오공 중장년부터 시니어 여러분까지 연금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소득이나 나이 제한 없이 받을 수 있는 노후 지원 혜택 네 가지를 안내합니다. 이 혜택들을 통해 연간 천만 원 상당의 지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주목하여 핵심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첫째, 중장년 재취업 지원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시행될 정책으로 오십 대 이상 경력 전환 희망자는 소득과 무관하게 중장년 경력 지원제에 신청 가능합니다. 일 경험 프로그램 참여 시 월 최대 백오십만 원, 삼 개월간 총 사백오십만 원까지 현금으로 지원됩니다. 둘째, 임플란트 건강보험 확대입니다. 단계적으로 확대 적용 중인 정책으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개수가 기존 두 개에서 네 개로 확대됩니다. 평균 사백팔십만 원이던 비용을 이백만 원 수준으로 낮춰 한 분당 수백만 원의 의료비 절감 효과가 예상됩니다. 셋째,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요양병원 간병비에 건강보험이 시범 적용됩니다. 한 달 평균 이백사십만 원에 달했던 간병비가 백만 원 이하로 크게 줄어들어 간병으로 인한 가계 부담 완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넷째, 기초연금 부부 감액 폐지입니다. 부부가 함께 받을 경우 이십 퍼센트씩 감액되던 기초연금이 이천이십칠 년부터 감액률이 낮아지기 시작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단계적으로 폐지됩니다. 부부당 최대 연 팔십만 원의 추가 소득이 확보되어 노후 생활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이 네 가지 혜택을 통해 연간 천만 원 이상의 지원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장년 내일센터 등에 문의하여 본인과 부모님의 혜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